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14장입니다. 찬송가 314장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우리 함께 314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갖도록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시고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성령님과 더불어 우리를 사랑하신다 하시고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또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싶다는 그 마음으로 한 걸음씩 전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살아감을 늘 고백하고 인정하고 아버지 하나님 손만 꼭 붙들고 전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모든 마음의 무거운 짐들 주님 앞에 내어놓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완전하신 지혜와 사랑으로 다스려 주심을 믿는 믿음으로 주님과 기쁨과 감사와 만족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저희를 이끌어 주십니다. 모든 성도님들 삶 가운데 말씀으로 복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형통한 복을 또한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 사랑에 굳건히 자라나고 날마다 성장해 나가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종 입술도 주장해 주시고 이 시간 주님께 온전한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시편 47편 1절로 4절입니다. 시편 47편 1절로 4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심이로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아멘. 오늘 시편 말씀은요, 하나님께 손뼉을 치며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이러한 말씀으로 시작되고 있지요. 하나님께 즐겁게 손뼉을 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얼마나 기쁘고요, 즐겁고 또 감격스러운 상황일까요? 그 감격이 얼마나 크면 하나님 앞에 손뼉을 치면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를 베풀어 주셨다고 기뻐하는 것일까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요, 우리가 예상하는 그런 기쁨은 아닌 거예요. 우리가 대체로 예상할 때, 기쁨을 예상할 때 어떤 상황을 우리가 또 생각을 합니까? 우리가 정말로 좋다고 춤추면서 기뻐할 일은요, 우리 가정에 내 자식, 내 남편, 내 아내, 또 가까운 사람들에게 있는 어떤 즐거운 일, 그럴 때 우리는 가장 기뻐하고요, 하나님 앞에 기쁨을 올려드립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그 기쁨의 뉘앙스는요, 이런 종류의 기쁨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오늘 시편은 히스기야 왕이 다스릴 때 산헤립이라고 하는 그 산헤립이 이끄는 앗수르 군대 있잖아요. 그 군대가 남유다를 침공했을 때 그때를 배경으로 한 것이기 때문이죠.
이런 맥락에서 볼 때 하나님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과 구별되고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성령의 충만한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기뻐하는 심령에 대해서 지금 말씀해 주고 계신 거예요. 세상적인 것이 이루어지고 또 어떤 원하는 것이 이루어져서 우리가 기쁨을 누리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떤 기쁨의 심령을 가져야 하는가, 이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이 기쁨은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세상에서 무언가 크게 이루어졌다, 세상에서 내가 원하던 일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다 하는 기쁨이 없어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온전한 기쁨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내가 너에게 이러한 일을 주지 않았어도 너는 나로 인해서 기뻐할 수 있는가, 이렇게 가끔 우리에게 물으실 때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것을 우리에게 물으실 때는요, 우리에게 인간적인 어떤 기쁨은 없습니다. 나에게 어떤 소산이 없다, 열매가 없다 하는 상황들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끔씩 주세요. 그리고 우리에게 그래도 너는 나로 인해서 만족하고 나로 인해서 내 앞에서 기뻐하며 나에게 찬양을 올릴 수 있겠는가 하시면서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살펴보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이 어디에서부터 나온 마음이었나, 이것을 볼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가 바로 내가 사방을 훑어보아도요, 나에게 육신적으로 기뻐할 만한 것이 없을 때입니다. 그때의 내 마음이 어떤가, 이것을 보면요, 내가 어디에서부터 나오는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과 함께 기쁘게 살았는가, 살고 있는가, 이것을 우리가 아주 냉철하게 세밀하게 깨달을 수 있죠. 우리가 좋은 일이 있을 때는요, 내 마음이 기뻐요. 그 일로도 기쁘고요, 그 일을 허락하신 하나님께도 감사와 기쁨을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만족하면서 하나님 앞에 뜨거운 감사, 감격, 영광을 올려드리죠. 그러나 이것이 진정 내 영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러한 진정한 기쁨이었나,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하기를 원하시고요, 우리가 이 마음을 갖도록 만져주기를 원하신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본문 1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앞부분에서 이미 말씀을 드렸죠. 그러한 맥락에서 너희에게 이러한 마음이 있는가? 하나님께서 우리가 원하는 것, 세상적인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진정한 자녀로서의 기쁨을 올려드리는 그러한 마음이 있는가? 이것을 물으시는 것으로 우리가 들을 수 있겠습니다. 2절입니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심이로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이것을 생각해 보라는 거죠. 지존하신 여호와시다. 하나님은 그 어떤 존재보다도 높으시고 존귀하신 분이라는 거죠. 가장 높으신 분이시고 가장 존귀하신 분이다. 이러한 의미는요, 이러한 말은요, 이 세상에서 어떤 누구도 하나님을 대적한다던가 하나님과 비슷한 일을 행할 수 없다, 이런 의미인 거죠. 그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할 만하다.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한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다스리시는 가장 높으신 분이시고요. 원하시면 세상의 그 어떤 일도 다 이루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시라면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 앞에서 두려워함으로 꿇어 엎드려야 한다. 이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지혜라면 얼마나 특별하고 풍성하겠습니까? 또한 그 하나님께서 얼마나 높은 지혜와 풍성한 능력으로 이를 이루어 주셨겠어요? 그리고 이를 이루어 주고 계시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루신 일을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겸손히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으시겠죠. 제가 알지 못하는, 그러나 저에게 유익이 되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 있겠죠. 이것으로 받아야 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지존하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요, 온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 머리를 조아리는 피조물로서의 아름다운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한낱 하나님 앞에서 빚음을 받은, 하나님께서 빚어서 만들어내신 피조물에 불과한 존재임을 언제나 마음에 새기고요. 높으신 하나님의 지혜와 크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공급하신 모든 일들을 마땅히 지존하신 분을 경배함으로 또 그분께 감사함으로 우리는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심이로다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가, 이것을 알려주고 계신 거죠.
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며. 지존하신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그리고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다 복종하게 하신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요, 결코 육신의 것으로 복종하게 하시지 않습니다. 육신의 것으로 복종하게 하신다면요, 세상의 물질, 그리고 세상의 물질을 높이는 사람들과 다를 것이 없잖아요. 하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셨고요. 온 세상을 다스리시지만 분명히 세상과는 차별된, 구별된 지존하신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다스리고 계십니다. 그 높으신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하나님의 심정에서부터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에서부터 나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과 가까이 살아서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심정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아, 이런 뜻이구나, 이런 마음으로 주고 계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 아는 그러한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자녀들과 함께 온 세상을 다스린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신 거예요. 이러한 의미로 세상 만민과 모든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셨다. 이 말씀을 주고 계신 것이죠. 4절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여러분, 지금 이 말씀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땅에서 살아갈 터전을 주시고요, 복을 주시는데 그 또한 세상이 말하는 것과는 구별되고 정말 다르다. 세상의 것과는 다르다. 세상의 방식과는 다르다. 이것을 분명히 알려주고 계세요. 이것을 하나님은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야곱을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자녀들을 사랑하시는데 특별히 여기에서는 사랑하시는 야곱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야곱이라고 하는 인물은요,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특별히 성품이 아름답다던가 생각이 그 세상에 물질주의에 젖어 있는 세상 사람들과는 구별된다던가 어떤 고상한 이런 스타일의 사람이 아닌 거예요. 야곱은요, 자신의 본능에 충실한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야곱을 사랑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그렇다면 하나님은 세상의 어떤 죄인도 사랑하지 못하신다던가 사랑하지 않는 분이라고 말할 수가 없다, 이 뜻인 거예요. 그래서 사랑하신 야곱이라고 하는 말씀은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의 모든 자녀들을 다 사랑하신다, 이 뜻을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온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들의 본성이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다 야곱처럼 본능에 충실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이렇게 자기 머리를 믿고 자기 욕심이 움직이는 대로 삶을 살아가는 야곱과 같은 인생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셨다. 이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야곱이 하나님 앞에서 꺾어졌잖아요. 야곱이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제가 살아갈 수가 없겠습니다. 하나님, 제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 고백과 함께 꺾어진 거예요. 하나님, 이제는 더 이상 저의 머리, 저의 욕심 가지고 못 살겠습니다. 이거 가지고 살았더니 하나님, 제가 숨도 쉴 수 없고요. 너무도 힘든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이 고백을 야곱이 했잖아요. 그리고 야곱은요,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정말 사랑하신다는 확증을 저에게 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께 요구했잖아요. 하나님은 그 확증을 주셨죠. 그 확증이 무엇입니까? 내가 너를 이제부터 야곱이라 부르지 않고 이스라엘이라 부르리라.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나오잖아요. 이 확증을 주셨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12 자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업, 하나님의 나라, 그것을 힘있게 이루어 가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받으실 영광이죠. 그리고 이것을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다시 말해서 야곱이 하나님의 은혜로 영화롭게 되었다. 이 의미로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상에서요, 속물과도 같은 야곱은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요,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사랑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가 만족하면서 그 은혜 기뻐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복을 자녀들에게 기업으로 주기를 기뻐하는 사람으로 바뀐 거예요. 야곱이 자녀들에게 땅을 주고 물질을 나눠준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 앞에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야곱이 한 일이 무엇입니까? 자녀들의 머리에 일일이 손을 얹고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준 거예요. 야곱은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복이 이 세상에서 가장 값지다. 여러분, 이것을 분명히 깨달아 알았기 때문에 가장 귀한 것을 자녀들에게 물려주고 그는 하나님 곁으로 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녀들에게 받기를 원하시는 진정한 영광이 무엇인가 여러분과 저에게 알려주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저를 사랑하심이 정말 저에게는 가장 큰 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사랑하심으로 평생에 함께 하신 것이 저에게는 정말로 큰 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이 인생을 살아가시고 나의 자녀들을 붙잡아 주심이 제가 이 땅에서 가장 기뻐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가장 큰 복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서 이것으로 기뻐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깨달은 사람들만이 하나님 앞에 제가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고백을 올려드릴 수 있는 거예요. 이러한 맥락에서 내가 내 머리를 믿고요, 세상에 욕심 따라 살아가는 사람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면 저는 잠시 잠깐이라도 평안히 숨을 쉴 수조차 없겠습니다. 이 고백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진정으로 사모하고요, 진정으로 감사하고요, 진정으로 만족하고요, 진정으로 감사하는지 우리가 찬찬히 골방에 앉아서 하나님 앞에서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생각해 보는 거예요. 내가 정말 이것을 자랑스러워한다. 나는 이것이 있어서 정말 자랑스럽다. 하나님께 감사한다. 이런 것들이 여러분과 저에게 있겠죠. 자녀들로 인해서 아니면 다른 것들로 인해서 기뻐하는 것, 감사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런데요, 만약에 그것을 하나님께서 가져가신다면 내 마음은 어떨까? 내 마음이 그래도 하나님 앞에서 감사를 놓치지 않고 살 수 있을까? 그래도 내가 하나님 앞에 만족하면서 살 수 있을까? 어렵죠. 당연히 어려울 거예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소원하면서 하나님 앞에 꿇어 엎드리고요, 나를 쳐서 복종시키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기뻐하시는 마음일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손뼉을 치면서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일들 기뻐하고요, 지금도 하나님께서 뜻이 있으셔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일들이 있잖아요. 이미 과거에 우리에게 주신 일들도 다시 한번 되새겨보면서 우리가 원망하거나 그런 불평으로 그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뛰쳐나오고요, 하나님, 하나님이 이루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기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으로 우리의 과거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들도 정리하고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러한 일들, 비록 내 마음 가운데 차지 않고 또 답답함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손뼉을 치면서 기뻐하고 영광 돌리는 심령이 되도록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러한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라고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혹시라도 우리 마음이요, 많이 하나님의 그 마음과 뜻과 빗나가 있다면 하나님 한 분으로 인하여서 기뻐하고 만족하는 심령을 되찾기 위해서 우리는 애써야 할 것입니다. 애쓴다라고 하는 것은요, 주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으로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제가 이것을 깨달았습니다. 제 마음에 이것이 있었네요. 아직 정리가 되지 않은 것이 있었네요. 주님 죄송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주님 앞에 진정한 만족과 기쁨으로 살아가지 못하고 있네요. 죄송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의지합니다. 깨끗이 씻어주옵소서. 그러할 때 성령께서는 그 즉시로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고 깨끗게 하십니다. 그렇게 정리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해 나가시는 것입니다. 날마다 이렇게 하나님과 더 가까이 살아갈 수 있도록 마음을 잘 다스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간절한 마음, 주님께 의뢰하는 마음으로 나아갈 뿐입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십니다. 함께 하십니다. 그건 믿고 계속해서 오늘 있을 일도 주님께 간구하면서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